이 영상은 이제 망했습니다.
뭘 망해! 좋았어. 잡고, 잡아서 점프하고, 그렇지. 머리 밟고, 좋았어. 별 먹으면 무적. 좋았어. 죽어줘! 아, 날먹 왜 이렇게 늘었지? 날먹도 왜 이렇게 늘었지? 아, 늘면 안 되는데. 아, 아 예전처럼 못해야 되는데. 아, 왜 이렇게, 아, 실력이 너무 진심이라서 이거 봐줄 수가 없는데 이거. 아, 늘었네 실력. 홍초피디는 원래 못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잘해줬어요? 그러게. 아, 까비. 기본 맵이죠? 아니죠. 아, 일 다시 일 다시 이렇게 늘, 바뀌는 거야? 아, 저 날아가려고 날먹 녀석. 그렇지. 일 다시 삼까지 갖고 일 다시 사. 오케이. 축소시켰네, 일 다시 사를. 그렇지. 다시 재역전승에 성공했어. 좋았어. 난 이제 에스뿌리야. 어, 렉 때문에 적응 안 돼, 배틀. 저 위에 군붕어가 좀 약간 수상하거든요. 위로 가는 판단. 열쇠까지 먹고 실내도약 해야 돼. 실내도약! 짜! 짜! 좋았어, 좋았어. 어, 어떻게 된 거지? 내가 삼 연승 한 건 처음인데? 아니, 두 번째. 전에 한번 연승한 적이 있어. 딱 한 번.
아, 근데 너무 굴욕적인 순간을. 그렇지, 타고 싶겠지. 나도 타고 싶은데 쉽지가 않지. 좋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저 화살표가 조금 찝찝하긴 한데, 찝찝한 게 아니고 저로 들어갔어야 돼. 그렇다. 좋았어. 다시 돌아와야겠네. 자, 이씨, 이거를 중자. 아, 저 오징어. 오케이. 맵 파켓, 맵 파켓. 아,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? 이거 좀 먹고 가라고? 아이씨. 좋았어. 이건 몰랐겠지. 이건 몰랐겠지. 난 알았어. 어쨌든 여기 다시 돌아와야 하거든요. 내가, 아, 못 돌아가게 만들, 막아놨네. 아, 정말. 이거 갖고 가라는 소리네, 그냥. 아, 막아놓은지도 몰랐어. 좋았어. 좋았어. 다 깨놨네. 자, 아, 진짜, 아, 거지 같은, 진짜. 아, 점프 씹혔어. 아. 그렇지, 서로서로 도와야지.
똑같이, 아. 됐어. 끝난 것 같은데? 아, 오케이. 아. 겨우 삼 연승밖에 못하다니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인정.